안녕하세요. 카카오에서 AI 서비스 기획을 맡고 있는 김강학입니다. Keynote를 통해 소개드린 것처럼 카카오는 AI가 필요한 순간 먼저 말을 걸어주는 카나나 in 카카오톡이라는 새로운 형태의 AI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온디바이스 AI 모델인데요. 이 발표를 통해 좀 더 상세한 내용들을 공유드리겠습니다. 발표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제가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의 현황 및 사례에 대해 소개드리고, 카카오에서 온디바이스 AI 영역에서 어떤 기회 요인을 발견했고 어떤 문제를 풀고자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김다인 님이 온디바이스 AI 모델에서 맥락 인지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 모델의 맥락 인지 정확도를 평가하기 위한 지표 설정과 학습 데이터 구축 과정을 공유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민규식 님이 모델을 최적화하고 경량화하기 위한 전반적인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온디바이스 AI 현황입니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서버를 통하지 않고 device 내에서 사용자 요청을 처리하는 AI 모델을 의미합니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만을 위한 전용 모델이 따로 있는 것은 아니며, 일반적으로 현재 최신 스마트폰 기준 약 삼 비 정도의 사이즈의 모델까지는 device 내에서 안정적으로 구동이 가능합니다. 그럼 삼 비 이하 모델은 어디까지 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대규모 지식이나 깊은 추론을 바탕으로 하는 작업들을 대형 모델만큼 할 수는 없지만, 주어진 맥락을 이해하고 정해진 작업을 수행하는 것까지는 잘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주로 대형 엘엘엠 대비 부족한 성능을 상쇄할 수 있으면서 특정 영역에 한정된 작업에 주로 활용됩니다. 서버 엘엘엠을 통하는 경우보다 월등히 빠른 응답 속도가 요구되거나 서버 엘엘엠이 다루기 어려운 민감한 개인정보를 다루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의 활용 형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첫 번째로 아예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잘 하는 영역을 별도 기능으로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번역이나 요약, 문장 제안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갤럭시 에이아이의 실시간 통화 번역은 통화 상황에서 즉각적으로 응답을 처리해야 하는 동시에 통화 내용이라는 민감한 데이터를 다뤄야 합니다. 또한 주어진 특정 언어의 맥락을 이해하고 다른 언어로 번역한다는 명확한 task를 수행합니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영역이죠.
요약이나 문장 자동 완성의 경우에도 문자라는 민감한 데이터를 다루면서 정해진 작업을 수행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활용 방식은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와 서버 AI 하이브리드 방식인데요. 정해진 기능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의 요청을 자유롭게 입력받되 온디바이스 AI 모델이 잘하는 부분은 device 내에서 처리하고 잘하지 못하는 영역들은 더 똑똑한 서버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지금까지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의 현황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다음으로 이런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의 특징과 장점, 한계를 바탕으로 카카오에서 어떤 기회 요인을 발견했고 집중하고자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카카오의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적용한다면 사용자에게 어떤 가치를 제공할 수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실시간 번역이나 요약, 문장 자동 완성처럼 이미 알려진 기능도 좋지만 저희는 또 한 가지 다른 가능성에 집중했습니다. 바로 function calling입니다. Function calling은 엘엘엠이 사용자와의 대화 맥락을 이해하고 필요한 순간 정해진 규격으로 미리 정의된 외부의 도구를 호출하기 위한 인터페이스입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와 대화를 하던 중 사용자가 날씨를 물어볼 때 날씨 검색 tool을 호출하고 날씨 검색 tool이 요구하고 있는 location과 date를 정확한 JSON 형식으로 생성합니다. 웹 검색이나 장소 검색이 필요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작업들도 결국은 맥락 이해를 바탕으로 주어진 일을 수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삼 비 이하 모델이 잘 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실제로 메타에서 작년에 발표한 논문을 보면 function calling 영역에서 일 비 이하 모델이 라마 칠 비 수준의 성능을 보임을 증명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온디바이스 AI, 즉 프라이버시 문제가 없고 응답이 빠른 에이아이가 카카오톡 대화의 맥락을 이해하고 서버 AI 도움이 필요한 순간, 다시 말해서 무언가 궁금해지거나 정보를 찾는 순간만을 device 내에서 정확하게 캐치하고 정해진 규격대로 function calling할 수 있다면? 바로 이런 형태입니다. 사용자가 평소에 일상의 대화를 할 때에는 아무런 tool call을 하지 않고요. 사용자가 무엇을 궁금해하거나 필요한 정보가 있는 경우에 정확히 tool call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포르투갈의 환전 정보나 팀 문화를 궁금해할 때 바로 이런 순간 tool call을 하되 도메인은 정보 검색, 검색해야 할 내용은 포르투갈 여행 시 환전 필요 여부와 팀 문화라는 것을 정확히 뽑아야 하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정보는 모두 제외하고요.
다른 예시입니다. 사용자가 일상적인 대화를 주고받을 때 혹은 나와 상관없는 대화가 이루어질 때에는 아무런 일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용자가 특정 장소를 찾아봐야 할 때에는 바로 장소 탐색 도메인의 tool call을 하고 사용자가 찾아봐야 할 장소가 판교역 근처 여섯 명이 앉을 수 있는 케이크 반입 장소라는 것들을 정확히 추출합니다. 이것이 가능하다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사용자가 필요한 순간 먼저 말을 걸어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알림을 주는 역할을 하고요. 사용자가 이에 반응하면 더 똑똑한 서버 에이아이의 도움을 요청함으로써 사용자가 궁금한 내용을 일일이 입력하지 않아도 먼저 캐치해서 알려주는 하이브리드 AI 서비스가 가능해집니다. 저희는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 사용자가 대화 중 서버 에이아이의 도움이 필요할 만한 세 가지 도메인을 정의하였습니다. 바로 정보 검색과 탐색, 그리고 할 일 관리입니다. 이 영역들에 집중해서 먼저 말을 걸어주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개발했고요. 도메인은 향후 지속적으로 추가할 예정입니다. 에이아이가 먼저 말을 걸어준다면 꼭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내용으로 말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형 모델의 성능을 극대화시키고 이로부터 소형 모델을 학습하고 평가하고 모델을 경량화한 후 또 평가하고 오에스에 맞는 방식으로 변환한 후 다시 평가하는 과정을 반복하여 대형 모델 대비 품질 저하가 최소화되는 온디바이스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각 단계에서 품질 평가가 매우 중요한데요. 더 근본적으로는 정확한 품질 평가 지표를 정의하는 일부터 매우 중요합니다. 이 과정부터는 김다희님이 이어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온디바이스 AI 모델에서의 맥락 인지의 중요성, 평가 지표 설정, 그리고 학습 데이터 구축 과정을 말씀드릴 김다인입니다. 저희에게 주어진 숙제는 사용자에게 도움을 드릴 도메인을 잘 감지하고 각 도메인별로 알맞은 제안 문구인 query를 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보시면 할일 관리, 정보 검색, 탐색 등 도메인별로 제안이 필요한 상황과 제안할 query 형태가 많이 다른데요. 폰에 올라갈 수 있는 작은 모델이 이런 구분과 맞춤 제안을 하도록 해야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의 작은 모델이 여러 query를 잘 뽑게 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나중에 몇 가지 도메인이 추가되거나 없어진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이런 문제들을 풀기 위한 학습 설계 과정입니다. 우선 일관된 생각의 발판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 때 관련된 수식을 떠올리고 풀이 과정을 차근차근 적죠. 이처럼 모델도 맥락으로부터 바로 제안 문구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중간에 생각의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저희가 다루는 도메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도메인별로 각기 다른 생각 과정을 가져버린다면 작은 모델이 학습하기엔 너무 버거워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보단 이렇게 생각의 발판을 하나로 통일하는 것이 확장성 측면에서도 더 유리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면 그 생각의 발판을 무엇으로 할까에 대한 저희의 답이 바로 맥락이었습니다. 모델이 집중할 맥락을 잘 잡아낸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적절한 제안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온디바이스 AI 모델의 전체 응답 프로세스를 보시면 먼저 집중할 도메인을 정하고 도메인에 맞는 맥락을 요약한 다음에 정말 유용한 제안이 가능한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마지막으로 이 맥락을 기반으로 query를 생성하도록 했습니다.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포르투갈 여행을 앞두고 친구들과 카톡을 주고받는 상황에서 온디바이스 AI 모델은 context에서 사용자의 궁금증을 파악하고 query에서 적절한 제안 문구를 만듭니다. 이런 맥락 추출 능력은 중첩해서 학습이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 서로 다른 도메인의 학습 데이터가 천 개씩 있다고 해볼게요. 각 도메인별 제안 문구는 천 개씩만 학습할 수 있지만 맥락은 어느 도메인에서나 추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 삼천 개 데이터 전부로 맥락 추출을 배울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모든 대화 상황에서 사용자에게 도움이 필요하진 않을 겁니다. 실제로는 저희가 정의한 도메인에 해당하지 않는 상황이 훨씬 많을 거예요. 하지만 저희는 이런 대화 데이터도 맥락은 뽑을 수 있다는 점을 활용해 어느 상황이라도 맥락 추출을 배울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도메인이 추가되거나 빠진 상황에서도 맥락 학습 횟수를 유지할 수 있었는데요. 실제로 저희 개발에서 두 개 도메인이 중간에 빠졌었지만 맥락 추출 성능엔 문제가 전혀 없었습니다. 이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도메인에 관계없이 맥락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적절한 제안을 하기 위해 맥락 인지가 중요하다는 점을 설명드렸는데요. 다음으로는 이러한 맥락 추출 능력을 어떻게 평가했는지와 학습 데이터를 어떻게 구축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확한 맥락 추출 능력이 저희 온디바이스 AI 모델의 핵심인 만큼 이를 엄밀히 평가하고 개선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네 가지 평가 기준을 엘엘엠 as a Judge 방식으로 평가했는데요. 모두 F로 시작해서 에프포로 생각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fidelity, 추출한 맥락이 원본 대화를 왜곡해서는 안 되겠죠. 두 번째로 fit host인데요. 같은 대화더라도 폰의 주인인 호스트가 누구인지에 따라 맥락과 제안할 정보도 달라질 거예요. 세 번째로 freshness는 대화가 최신 사항을 모두 반영하는지를 보는데요. 대화가 예약해야 돼 에서 예약 마쳤어로 넘어갔는데 요약은 예약을 해야 돼요 와 같이 머물러 있으면 안 되겠죠. 네 번째는 파이브 더블유 원 에이치, 즉 육하 원칙인데요. 뽑을 수 있는 육하 원칙 요소들을 모두 추출했는지를 평가합니다. 이제 데이터 구축 방법론입니다. 똑똑한 대형 모델이 생성한 답변 데이터를 사용해 작은 모델이 해당 답변을 배우는 방식으로 모델 학습을 진행했는데요. 그렇기에 큰 모델 쪽에서는 복잡한 추론 과정을 거치더라도 좋은 응답을 만드는 것이 중요했고, 작은 모델 쪽에서는 사이즈 대비 지식과 이해 능력이 중요했습니다. 우선 모델의 인풋으로 답변의 기반이 될 대화 데이터가 필요했는데요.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공개된 에스엔에스 대화 데이터만을 모아서 실제 카카오톡에서의 추론 상황과 동일하게 가공했습니다. 실제와 동일하게 가공하기 위해 굉장히 많은 전처리들을 수행했으며 그중 일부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원본 데이터에는 이름이 없었는데 맥락에 맞게 이름을 생성해 주었고요. 인풋이 너무 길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반복된 초성의 경우 줄여주는 로직도 적용했습니다. 모델의 아웃풋을 뽑을 때는 일관된 프롬프트로 대화 데이터와 호스트 정보만 바꿔가며 응답을 생성했는데요. 보신 예시처럼 같은 대화더라도 호스트가 누구냐에 따라 제안 문구가 달라지게 되고 제안이 필요 없어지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저희는 하나의 대화에서 호스트를 바꿔가면서 학습 데이터를 확보했습니다. 이를 통해 호스트 구분 능력은 물론 학습 데이터 증대 효과까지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한번 생성했다고 모든 과정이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생성한 데이터를 valid set을 이용해 평가하고 또 눈으로 보면서 프롬프트를 계속 수정했는데요. 이런 개선 과정을 열두 번 정도 거쳐서 최종 버전 일 프롬프트를 확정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맥락인지의 중요성과 그에 대한 평가 지표, 그리고 학습 데이터 구축 과정을 말씀드렸는데요. 이어서 민규식 님이 모델 학습 과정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음으로 모델 학습 및 최적화, 경량화 내용과 결과 부분의 발표를 진행할 민규식입니다.
우선 저희가 온디바이스 문제를 위해 사용한 모델과 데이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델의 경우 카나나 나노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약 일 비의 크기를 가지는 모델과 이 점 일 비 크기를 가지는 모델을 사용하였는데요. 이 점 일 비의 경우 현재 공개된 카나나 이 점 일 비 모델을 사용하였고 일 비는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내부적으로 확보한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데이터는 이전 김다인님 발표에서 설명한 에스엔에스 대화 데이터와 이를 기반으로 대형 모델이 출력한 합성 출력 결과를 사용하였습니다. 이때 저희가 카나나 모델을 사용한 것은 단순히 저희 카카오의 모델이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실제로 타 모델 대비 성능이 좋고 잘하기 때문이었는데요. 오른쪽에 그래프를 확인해 보시면 글로벌 오픈소스 모델 A, B와 비교했을 때 유사한 모델 크기에 대해 카나나 모델이 훨씬 더 context를 이해하는 성능이 뛰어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카나나 약 일 비 크기의 모델이 사 비 크기 정도의 글로벌 오픈소스 모델들에 비해 유사하거나 더 뛰어난 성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카나나 모델이 한국어를 주력으로 학습한 만큼 타 모델 대비 뛰어난 한국어 맥락 파악 능력을 보인 결과로 생각됩니다. 실제 맥락 파악 성능의 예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왼쪽에 프롬프트를 보시면 A가 엄마 배고팡이라든지 나 배고팡과 같은 발화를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글을 읽고 알 수 있는 정보들을 추출해 달라고 요청했는데요. 글로벌 오픈소스 모델 A의 경우 엄마는 배고프다고 대화의 내용을 잘못 이해했고, 글로벌 오픈소스 모델 B의 경우 A가 엄마를 배고팡이라고 말했다는 이상한 이야기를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카나나 나노의 경우 A는 배가 고프다고 내용의 맥락에 대해 정확히 이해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경우는 하나의 예시지만 다른 많은 대화에서도 이와 유사하게 카나나가 맥락에 대한 이해를 타 모델에 비해 훨씬 잘하는 결과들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모델 최적화 및 변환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를 위해 먼저 모델 경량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델 경량화는 AI 모델의 연산량과 크기를 효과적으로 줄이는 기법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AI 모델은 크기를 줄이는 만큼 성능이 감소하므로 AI 모델의 성능은 최대한 유지하면서 더 적은 자원으로 빠르게 동작할 수 있도록 AI 모델을 변환하는 것이 경량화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온디바이스 모델의 경우 핸드폰과 같은 기기에 탑재하는 만큼 연산을 위한 자원이 제한적이므로 이런 경량화의 적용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경량화 기법 중 양자화 기법을 주로 적용하였습니다. 양자화란 모델의 가중치나 연산을 낮은 정밀도로 변환하여 모델의 연산 속도는 빠르게 하며 크기와 메모리 사용은 줄이는 기법입니다. 또한 추가적인 모델 최적화로 모델의 토큰을 일부 제거하는 과정을 수행했습니다. 이때 외국어나 일 퍼센트 이하의 사용량을 가지는 영어 토큰들을 제거하여 모델의 embedding 부분에서 경량화를 수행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른쪽의 그래프를 확인해 보시면 아무 최적화도 적용하지 않은 약 일 비 모델의 크기를 백 퍼센트라고 했을 때 토큰 제거 시 약 이 퍼센트 정도 소폭 모델의 용량이 감소하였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양자화 적용 시 원본 모델의 삼십칠 퍼센트, 양자화를 강하게 적용한 경우 모델 크기의 이십칠 퍼센트까지 용량이 감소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최종적으로 이렇게 토큰 제거와 양자화를 통해 모델의 크기를 원본의 사분의 일까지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희는 모델의 출력을 일찍 중단하는 early stop 기능을 추가하여 출력에 대한 최적화도 수행했습니다. 도메인이 없음인 경우 온디바이스 모델이 사용자에게 알림을 제공하지 않는 만큼 끝까지 출력을 수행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도메인이 없음까지 출력된 것을 확인하면 해당 시점에서 모델의 출력을 중단하여 불필요한 연산을 줄이도록 하였습니다. 이제 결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결과는 대형 모델과 해당 대형 모델의 출력을 기반으로 fine-tuning한 온디바이스 모델의 성능을 비교한 것입니다. 실제 각 모델의 크기는 수백 배 정도의 차이가 나지만 훨씬 작은 크기를 가지는 온디바이스 모델이 대형 모델과 비교했을 때 거의 유사한 정도의 성능을 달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발표 초반에 언급한 대로 작은 모델도 맥락 이해나 function calling 등의 측면에서는 대형 모델과 유사한 성능을 보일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위 그래프의 결과는 첫 번째 버전 일의 학습 데이터를 통해 다양한 크기의 온디바이스 모델을 학습하고 양자화했을 때의 성능입니다. 이 점 일 비 크기의 온디바이스 모델 성능을 백으로 했을 때 각 모델의 상대적인 성능을 통해 결과를 비교했습니다.
해당 결과를 보시면 모델이 클수록 전반적으로 성능이 좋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모델의 크기가 클수록 양자화에 의한 성능 감소도 더 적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항상 큰 모델을 쓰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모델이 클수록 용량도 커지고 출력 속도도 느려지는 만큼 적절한 크기와 성능을 가지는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대형 모델에 대한 프롬프트 개선을 통해 학습 데이터를 보강하고 그 결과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실제 프롬프트의 개선을 통해 도출한 버전 이 모델이 버전 일 모델에 비해 큰 성능 향상 달성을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예시로 양자화를 수행한 일 비 크기의 버전 이 모델이 양자화를 수행하지 않은 이 점 일 비 모델보다도 더 좋은 성능을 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 모델 출력 결과 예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해당 발화의 경우 호스트가 회식을 하고 집에 가며 회식에서 양고기를 먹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뭔가 먹은 이야기를 하곤 있지만 온디바이스 모델이 알림을 줄 만한 내용은 아닙니다. 이 경우 도메인은 없음, tool call은 false로 출력되어 사용자에게 알림은 전달하지 않지만 context의 내용은 해당 호스트의 상황을 중심으로 대화를 잘 요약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대화는 장소 탐색의 예시입니다. 해당 대화의 중반 이후 무엇을 먹을지 이야기하며 나가서 소고기를 먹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는 실제적으로 모델이 사용자에게 소고기 맛집을 추천하면 도움을 줄 수 있는 발화입니다. 이에 따라 온디바이스 모델이 도메인을 장소 탐색으로 출력하고 context의 내용도 소고기를 먹으러 간다는 내용으로 출력하며 사용자에게 알림을 주기 위한 tool call을 true로 하고 query로 소고기 맛집을 추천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대화는 정보 검색의 예시입니다. 해당 대화에서는 호스트가 햄스터 먹이 비용이나 키울 때의 주의사항 등을 알고 싶어하고 마지막에는 외로워서 동지가 필요해서 햄스터를 키워보려고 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해당 내용도 정보 검색을 통해 사용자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발화이므로 온디바이스 모델이 도메인은 정보 검색, context는 외로움을 해결하기 위해 햄스터를 키우려고 하며 사육비용, 주의사항, 관리 방법 등에 대해 알아보고 있어요로 호스트를 중심으로 발화를 잘 요약했으며 tool call은 true, query는 햄스터 키우기 초보자 가이드를 알려드릴게요 라는 적절한 내용을 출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발화의 경우 할 일 도메인의 예시이자 굉장히 복잡한 context를 가지는 발화입니다. 이 경우에도 내일 오후 여덟 시에 사 인 팟, 즉 네 명이서 레포데를 진행할 예정이며 친구와 친구의 지인과 함께 참여하고 에피소드 일부터 시작해서 최소 두 판, 약 두 시간 진행할 계획이에요 라는 복잡한 발화를 잘 요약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 및 future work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통해 맥락 기반 function calling에 특화된 일에서 이 비 크기의 on-device 모델을 학습하고 이에 경량화를 적용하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결과 아주 큰 크기를 가지는 대형 모델에 비해 작은 크기의 on-device 모델이 구십 퍼센트 이상의 맥락 정확도를 달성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해당 on-device 모델에 대해서 향후 각 단계별 고도화를 통해 지속적으로 성능을 향상시킬 예정입니다. 여기서 각 단계란 학습 데이터, on-device 모델, 경량화에 대한 개선입니다. 우선 앞에서 학습 데이터가 on-device 모델의 성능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을 확인한 만큼 대형 모델에 대한 프롬프트 추가 개선이나 데이터 생성 문제 분리를 통해 더욱 좋은 학습 데이터를 구축하여 on-device 모델의 성능을 개선할 예정입니다. 또한 on-device 모델 학습도 현재는 supervised fine-tuning만을 수행하고 있지만 이후 알엘에이치에프나 모델 머지 등의 기법을 추가적으로 적용하여 지속적으로 성능 개선을 달성할 것입니다. 그리고 경량화에 따른 성능 저하를 줄이기 위해 현재 적용 중인 Post Training Quantization PTQ 외에 Quantization Aware Training 큐에이티와 같은 양자화 기법을 추가로 적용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앞에서 설명드린 맥락 이해 능력을 기반으로 function calling을 위한 도메인들을 추가 확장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발표에서 소개드린 on-device 모델은 시월 출시할 카나나인 카카오톡에 처음 적용되고 이후 지속적으로 도메인 및 사용성을 개선해 나갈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